새 옷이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족구하는 남자입니다. 인트로 장면을 좀 나름 연출해봤는데요, 쑥스럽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저희 족구하는 남자 채널에도 출연해준 꽃미남 형제죠. 고브로, 족구하는 고브로 형제 분께서 의류를 제작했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제가 이 의류 쪽이나 이런 분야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전문가도 아니고 제가 사실 이렇게 리뷰를 할 줄도 몰라요. 그래서 직접 입어보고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장으로 가시죠. 아, 네, 여러분, 야외로 나왔습니다. 바람도 상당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실제로 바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오랜만에 운동하는 것 같아가지고 와, 힘드네요. 그래서 계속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온 김에 공격도 몇 개 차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생각보다 바람막이 괜찮네.
끝으로 이제 영상을 마치면서 느낌점은 지금 되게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 어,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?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? 바람이 정말 많이 부는 상황에서도 바람을 좀 잘 막아주고, 그 다음에 어, 운동할 때 제가 지금 막 이렇게 액션을 좀 크게 크게 하고 그랬잖아요. 컨트롤 할 때도 그렇고. 그래서 전혀 불편한 감이 없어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 고브로 형제들 어, 앞으로도 승승장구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족구하는 남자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